어릴 때부터 이미 너였다. 너 그대로 자랐잖아.
나는 삼 세 얼굴이 이거야. 삼 세 때 얼굴이 이거야.
<laughs> 아니 진짜 몸만 자랐잖아.
그러니까 다 똑같아. 봐봐. 얼굴 다 똑같. 봐봐. 다 똑같잖아. 얼굴이 삼 세 때 얼굴 그대로니까.
너 남사친이 많았다.
나 인싸였나 보네, 어릴 때부터.
아, 친구 많았네.
친구들이 많네.
야, 네 안경 멋있다. <laughs>
나 박정민 안경이라고 더블에스 오공일 박정민 알지? 뿔테 유행했을 때 나 그거 쓰고 다녔어.
너 빨간 폴대 자주 썼을 것 같아.
나 이동진이야?
어, 너 빨간 거 있잖아.
<laughs> 나 근데 그건 초등학교 때.
너 빨간 폴대 안 썼어? 아, 그래?
<laughs> 어!
아, 세상에.
야!
야, 이게 있네, 세상에.
야, 드디어 네가 등장을 하네.
참.
나 여기 앉아도 돼?
어, 앉아, 앉아.
춤 잘 추더라.
나?
멋있었어.
부끄러워.
정혜야, 오늘 끝나고 고기 먹자.
어, 좋은데? 이따 고기 먹으러 같이 갈래?
나도 가도 돼?
응.
같이 가자.
야, 원샷해, 원샷, 원샷! 아, 새끼들 진짜. 야, 니네 사귀지? 아, 솔직히 너 방금 아껴 먹는 거를 얘 왜 줬어? 너 사귀지? 누가 봤다 그랬어? 니네 강당에서 키스했다고. 너를 왜 이렇게 들어왔다며 애들 다 꼬시는 거야? 너 지금 몇 번째야, 은수야? 야, 짜해, 짜해. 아, 이거 경찰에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, 진짜로? 무슨 일이야? 아, 이게 어디 간 거야? 옹이야! 어? 어? 다 눈 감아! 옹이야!
야, 지금 보니까 이거 학사모 멋있는 거 봐라, 이거. 난 진짜 농담 아니고 이때 내 인생 끝나는 줄 알았잖아.
아이.
졸업 안 한 게 큰 재앙인지도 모르고.
아니, 그러면은 학교를 다시 알아봐봐. 다녀봐.
아, 근데 지금 가면 한참 어린애들이랑 다녀야 되는데 그럼 무리해서 이타 되는데 못 어울려, 나.
아니, 내가 들어보니까 너 그 방송대라고 알아?
어, 나 알지.
들어봤지?
알지, 그거는.
그 들어보니까 거기가 약간 네 또래도 많이 다니고 거기가 무슨 출석 수업이랑 원격 수업을 같이 해가지고 되게 다닐만 하대.
어, 원격 수업이 돼?
내 주변에도 많이 다녀.
아, 진짜?
응, 응, 응.
괜찮다.
한번 알아봐, 너.
진짜 안 그래도 졸업장 따가지고 이번에 어디든 취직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한번 해볼까?
너 진짜 해봐라.
너 혼자니?
어, 어, 네.
아, 여기 다 동기생들이야. 말라도 돼.
아휴, 어떻게 어르신한테 말을 놔요? 아닙니다.
너 몇 살인데?
저 서른두 살이에요.
우리 딸이랑 동갑이네.
네? 딸이요? 그럼 진짜 못 놓는데 저는.
나 조점례라고 해.
아, 네. 점례 어르신 잘 부탁드립니다.
잘 부탁해.
네.
점례야!
어, 어.
이따 점심에 마라탕 먹을래?
그래, 좋아.
그래, 이따 보자.
그래, 이따 봐. 너 여기 친구 있어?
예? 어, 아니요.
응, 나랑 짝꿍하자.
어, 아, 감사합니다.
응, 너 인스타 아이디 뭐야? 나랑 맞팔하자.
오, 인스타도 하세요? 응. 헉, 잠시만요. 이거거든요.
음, 그래.
네.
응.
팔로우.
응.
<laughs> 아, 네.
이따 디엠 보낼게.
감사합니다.
음.
오, 인스타도 하시는구나.
어, 됐어, 됐어.
네.
내가 한 잔 줄게.
아, 예.
쭉 마셔.
감사합니다.
짠.
네. 짠.
아이, 뭘 친구끼리 그냥 앞에 보고 마셔. 자, 앞에 먹, 앞에 보고 마셔.
아, 아, 어떻게, 어떻게 그래요.
응? 자. 음, 맛있다.
아우, 시원하네요.
음, 내가 해도 이거보단 낫겠는데?
네?
음, 좀 여태까지 살았으니 뭐 기본 실력이 있지.
전 잘하세요? 음.
나중에 내가 전 맛있게 해가지고 줄게.
아유, 감사합니다.
음, 자, 자, 우리 셀카 한번 찍자. 자, 여기 봐봐.
아, 예.
한 번 더.
내용을 잘 전달하면서 강력한 느낌을 주려면 문장을 간결하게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.
아, 점례야. 아,
그런 게 굉장히 에너지가 있을 수
아이, 괜찮아. 편하게 해.
어, 저도 모르게.
그렇게 간결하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첫 번째는 접속사를 줄이는 것입니다.
되게 다른 게 아니고
응.
뭐 그래서, 그러니까, 하지만,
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내가 그치?
응, 응.
그럼에도 불구하고, 근데, 뭐 어째서, 뭐 이런
우리 이따 끝나고 떡볶이 먹으러 갈까?
좋지.
식으로 접속을 하게 즉 문장과 문장을
우리 집으로 가자. 내가 담근 고추장 있는데 맛있어.
오! 너무 좋다.
연결하는 그러한 단어들이 있고요.
손맛 좋을 것 같아.
네, 그런 것들이 정확하게
끝내줘.
<laughs> 나도 못해.
お金稼ぐ俺らはスター。お金稼ぐ私はスター。
아, 점례 잘하네.
오, 오, 잘한다, 잘한다.
점례 계정 하나 파줄게 내가. 어.
<laughs>
어, 점례야.
어, 엉애야, 너 뭐해?
나 과제하고 있지.
아, 나는 못했는데. 너는 얼추 끝났어?
어, 나는 얼추 다 했어. 우리 그거 임영웅 콘서트 가는 거 그거 언제였지?
그거 다음 주 토요일 저녁 여덟 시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적어놓을게. 알겠어. 잘 자. 호랑아, 괜찮아? 아이고, 어떡해.
아, 죽을 것 같아. 엉애야, 나 약 좀 사다 줄 수 있어?
응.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무슨 약 사다 줄까?
아, 나 몸살인 것 같아.
어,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
어, 좀 부탁해.
어, 알겠어. 잠깐만.
어, 점례야. 어? 넘어져서 골반이 부러졌다고? 어디야? 어, 알았어. 소라야, 미안한데 내가 갔다 와서 약 사다 줘도 돼? 아니, 지금 점례가 다쳐가지고.
야, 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나도 진짜 아파 지금.
소라야, 점례는 함께할 시간이 짧잖아.
가는 데 순서 없어.
전화할 때 골절은 치명적이야. 미안해. 갔다 와서 사줄게. 미안해. 점례야!
아, 진짜 너무. 아.
여보세요? 점례야, 뭐해? 오늘 계곡 가서 오리백숙 먹을까?
아, 몸이 좀 안 좋아서 오늘은 집에서 좀 쉬려고.
또 몸이 안 좋으면 어떡해. 내가 평소에 몸 관리 잘하라 그랬잖아. 어, 푹 쉬고. 응. 아. 어, 어떡해. 왜 자꾸만 아픈 거야. 속상하게 진짜. 어, 점례다.
어, 덕춘 오빠, 나 다 끝났어. 뭐 할까? 게이트볼 하러 갈까? 음.
점, 점례야. 점례야. 덕춘 할아버지, 점례 할머니 한 번 다녀오신 거 혹시 아세요?
아이, 그럼 알다 마다.
그럼 저랑 동갑인 딸 있는 것도 아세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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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